사람 봐, 사람. Good! 돌아! <laughs> 길을 닫았노?
오늘 그
오늘
반항하는 날인가 나?
듣기 싫은 말 안 듣노? <laughs>
오늘 뭐 되게 얘기하기 싫은겨?
어. 소통 단절이요.
막공인가?
모르겠어.
<coughs> 뭐 저기서 해주겠지.
어. 우리 뒤에 잘려. 추가 영상으로 올라가야 돼. 더 내려, 더, 더, 더!
그 까베.
내려와주고. Good. 자, 온다.
대선이 자신감을 살짝 잃은 것 같은데 <laughs> 지금.
더 벌려서. 아우.
까베.
사람 봐, 사람. 사람 봐, 사람, 사람, 사람. 공 보지 말고 사람. 사람 봐, 사람! 사람! 상규야, 사람!